제2파트에서는 우선 영적인 면하고 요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Sports literacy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인문적 운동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운동 또는 걷기와 인문적이라는 건 종교, 문학, 철학, 예술 이게 이제 인문학에 속하는 거죠. 그죠? 이런 것과 걷기 또는 운동이 서로 통합이 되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걸 이제 영적인 부분에다가 포함을 시킨 건 종교나 문학이나 철학이나 예술 이런 건 영적인 걸 다루는 분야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과 접목이 되면 걷기가 영성의 건강에도, 영적인 건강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이제 관점에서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뭐 좋아하는 운동, 걷기에 대해서 뭐 자기가 감상을 적어본다거나 시를 쓴다거나 또는 뛰어난 운동가가 있으면은 그 사람들의 생애에 대해서 자서전 같은 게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읽으면서 교훈으로 삼는다거나 뭐 영화나 기록물을 감상하고 또는 운동에 대한 그림도 많죠. 그죠? 뭐 특별한 운동에 대한 신화, 설화에 대한 관심을 갖는. 그러니까 이제 운동 자체도 하지만 운동과 관련된 인문학적인 것과 걷기 또는 운동과 관련을 짓는 걸 sports literacy라는 인문적 운동이라는 이런 말을 쓰는데 걷기에도 이제 해당될 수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전인교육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건 지성과 덕성과 체성과 감성과 영성 이걸 다 이제 조화롭게 해주는 이걸 전인교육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운동이 꼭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덕성, 체성, 감성, 영성에 wholing process 이런 말을 쓰죠. 그래서 이제 웰링턴 장군, 나폴레옹을 깬 장군이죠. 나폴레옹하고 나이는 같습니다. 동갑인데 나폴레옹이 깨지고 이제 나폴레옹 시대가 막을 내렸죠. 이거 나서 자기 학교로 갔습니다. 이튼 스쿨 거길 졸업했는데 거기 가서 이제 자기의 용기와 기상은 자기가 그렇게 일을 할 수 있었던 건 학교 운동장에서 갈고 닦은 것이다. 학교에서 운동을 한 게 가장 큰 도움이 됐다. 이렇게 이제 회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것과 관련된 걸로는 이제 순례가 이제 있잖아요. 그죠? Peregrinus라는 이런 단어인데 이게 이제 첫 번째 의미는 이방인, 유배당한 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원래 순례자는 어딘가로 가는 사람이 아니라 어디 특정한 곳에서 편안함을 느끼지 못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어디로 간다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편안함을 얻기 위해서 피한다는 거죠. 그죠? 편안함을 느끼지 못하니까 있는 데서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peregrinatio perpetua라는 단어가 있는데 영원한 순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방인인 거죠. 여기 와 있는 모든 인간은 이방인이라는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항상 어딘가를 가야 되는 겁니다. 떠나고 걸어가고 또 포기하고 쉬다가 포기하고 또 걷고 계속 이걸 반복을 하는, 영원히 반복하는 걸 영원한 순례라는 이런 말을 썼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제자들에게 길을 떠나라 이렇게 얘기하죠. 아내와 자식들도 버려두고 땅과 가게, 사회적 지위 모든 걸 포기하고 걷고 동행하고 가서 소식을 전하라, 복음을 전하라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갖고 있는 걸 모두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두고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면서 걷고 걸으면서 순례를 하는 이런 이제 가르침을 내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례 장소는 대표적인 게 예루살렘이었죠, 처음에는. 근데 텅 빈 예수의 무덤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의 시신은 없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3세기경부터 존재의 실현을 위해서 순례를 했는데 예수가 수난당했던 길을 걷는 이런 게 이제 순례가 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마, 그죠? 로마, 바울과 베드로가 순교를 한 로마에서, 그죠? 예루살렘이 어려워지자 로마로 이제 순례 장소가 바뀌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야고보를 기리기 위해서 산티아고, 요새 이제 굉장히 유행이 돼서 많이들 갔다 오시는 것 같습니다. 저 위에 사진이 이제 그 산티아고 순례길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야고보를 기리기 위해서 하는 그런 순례가 있고, 또 성 마르탱을 기리기 위해서 투르로 가는 투르 순례길이 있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순례 장소가 있는데 이제 이것도 다 걷는 거죠, 그죠? 걷는 거죠. 또 지로바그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건 이제 각국을 떠도는 수도사를 얘기합니다. 이게 영원한 이방인, 그죠? 영원한 이방인. 순례라는 말 자체가 원래 이방인이라는 뜻을 뜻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잊지를 못하고 떠나가는 거예요. 일부는 아토스산 위에 아직도 남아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평생 아주 좁은 길, 아주 좁은 오솔길을 걷는데 해가 지면 뭐 그곳에서 자고 하루 종일 기도문을 외우면서 왔다 갔다 하고 그 어느 곳에도 특정한 목적을 가지지 않고 영원히 걷는 거. 근데 이게 이제 기본적인 사고방식은 이승에서는 결국 이방인이라는 것, 이런 생각으로 이제 계속 걷는 수도사들을 지로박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과거에 그 철학을 하신 분들 중에 견유주의자 이런 게 있었죠, 그죠? 그래서 견유주의자하고 견유학파는 조금 구별되는 것 같아요. 조금 이따 말씀드릴 텐데요. 그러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가르친다 이런 뜻이죠, 그죠? 소크라테스도 항상 아고라를 서성거리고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데 가서 뭐 대화도 하고 설교도 하고, 플라톤도 늘 걸으면서 가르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가르침이었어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아주 별명이 산책자라는 이런 별명을 얻을 정도로 산책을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회랑을 갖춘 옛 체육관 건물에 이제 학교를, 회랑도 이제 걸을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페리파테인이라는 게 페리파토스라는 회랑이 산책한다는 의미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 다음에 리케이온, 그죠? 플라톤이 아카데미를 만들었는데 아리스토텔레스는 리케이온을 만들었죠. 그죠? 플라톤의 아카데미에 해당하는 학교입니다. 근데 주로 다 그런 이런 철학자들이 걸으면서 가르치는, 이래서 이제 견유주의자에 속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견유 학파들은 이제 이건 행동까지 좀, 저 개자가 들어가 있죠. 개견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걷는 것도 되지만 정말 이렇게 막 설교를 하고 하는 게 옷도 남루하고 막 그냥 그 거칠고 공격적이고 이게 하는 행동도 개 비슷하다 이래가지고 견유학파라는 이런 이름을 붙였습니다. 디오게네스, 크라테스 뭐 이런 견유학파들이 있죠. 그죠? 디오게네스는 알렉산더가 찾아갔을 때 뭘 원하냐 그랬더니 햇빛 좀 가리지 말고 비켜달라. 그 말한 그 학자로 유명하죠. 그죠? 지금 저 그림들이 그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뭐 그냥 설교도 하지만 독설도 하고 하는 이런 학파들을 견유학파라고 했는데 특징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그죠? 걸으면서 한다는 것이죠. 또 키레네 학파, 에피쿠로스 회의주의, 플라톤 학파 이런 학파들이 있었는데 키레네 학파는 이제 이게 쾌락주의입니다. 그래서 쾌락을 추구하는, 에피쿠로스도 쾌락도 추구를 하면서 정원, 원래는 그 에피쿠로스라는 사람이 만든 학파인데 정원 학파라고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이런 학파들의 공통적인 걷기 체험인데요. 우선 걸으면은 기쁘고 만남의 기쁨이 있고 즐거움, 행복감, 평정. 걸음으로써 이런 체험을 한다는 건 여러 가지 학파에서 다 공통적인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런 학파에서 걸으면서 느끼고 가르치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프랑스의 그 몽테뉴, 사상가 문필가 수상록을 쓴 사람이죠. 이 사람도 이제 산책에 대해서 사유를 자극하고 더 깊이 성찰하고 더 심오한 것을 창작하기 위해서 정신은 단련되어 있는 몸을 이용해야 된다. 몸을 이용해서 사유를 깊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만일 내가 나의 사유를 앉혀놓으면 잠을 잔다. 이런 식으로 해서 걷는 것과 사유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걸 강조를 했죠. 그리고 생각이 막힐 때는 앉아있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생각이 막힐 때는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왔다 갔다 움직이면 뇌도 자극을 받아가지고 새로운 생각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사유가 시작이 되고, 그리고 사유를 시작하고 싶으면은 무조건 걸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걷는 걸 굉장히 강조했던 사람입니다.
루소도 이제 철학자이면서 소설가이기도 여러 가지 뭐 음악가, 극작가 기능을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스위스 태생인데 생후 9일 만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유랑생활을 했고 그랬죠. 루소 에밀이라고 아주 유명한 그 아동 그 양육서를 썼는데 막상 자기 아이들은 자기가 키우는 게 하나도 없어요. 다 고아원에 맡겼습니다. 고아원에 맡기고 그죠? 그런 책을 썼습니다. 근데 이 사람도 평생 산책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늘 저 초기에도 걸으면서 생각하고 구성하고 영감을 얻고 이런 거죠. 그죠? 그래서 상상력을 자극하는 것도 오솔길. 그러면서 나중에는 자기 사무실은 방이 아니라 전원이 나의 사무실이다 이거죠. 거기에서 모든 생각이 떠오르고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40세가 됐을 때는 사교계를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교계를 떠나가지고 숲속에 파묻히는데 생제르맹이나 볼로뉴, 파리의 유명한 그 산책길이죠. 거기에서 고독하고 규칙적이고 일상적인 걷기를 함으로써 나중에 이제 인간 불평등 기원론이라는 이 책의 아이디어를 이런 과정에서 얻게 됐다는 얘기죠. 또 하루 종일 걸으면서 자연인, 호모 viator, viator라는 게 이제 여행가 걷는 사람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연인으로서의 재발견을 하도록 노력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책과 살롱을 경험하지 않는 인간, 그러니까 아주 원초적인 일과 사회 이런 데 속박되지 않는 옛날의 인간, 원래의 인간의 모습을 자기 속에서 찾기 위해서 걸었다, 이런 말을 남기고 있습니다. 60세가 돼가지고 추방을 당하게 되는데요. 프랑스에서 추방을 당해가지고 제네바라고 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또 산책을 하면서 고독한 산책가의 몽상이라는 이런 책을 남겼습니다. 준비가 없습니다. 아무런 이유도 없고, 그냥 아무런 목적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도 없고, 그냥 그대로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가서 아주, 아주 그 초월의 경지에 간 거죠. 그죠? 더 이상 바랄 것도 없고 기대할 것도 없는 상태. 그냥 그대로 존재하도록 스스로를 두는 특별한 목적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고독한 산책가의 몽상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뭐 자연스럽게 하는 거죠. 편안하게 걷다가 가다가 단지 내가 필요한 건 떠돌아다닌다는 자체가 목적이 되는 거죠. 그죠? 날씨가 좋을 때도 서두르지 않고 아름다운 거장을 걷고 대상을 만나고, 그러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아무런 목적도 없이 자연스럽게 하는 이런 상태가 마지막 산책의 상태가 됐습니다. 칸트도 뭐 아주 유명하죠. 유명하죠. 산책 딱 정확하게, 그죠? 퀘니스베르크의 시계라는 별명이 있었는데요. 산책 시간이 오후 5시. 항상 홀로. 이 사람은 항상 홀로 갔습니다. 항상 같은 길.
그러니까 이제 그 시민들이 칸트가 산책하는 그 시간을 봐가지고 시계를 맞췄다 그러죠. 날씨하고는 무관하고 딱 저런 자세로 이제 걸었습니다. 딱 두 번 산책길을 바꿨는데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그 정보를 얻기 위해서 산책길을 바꿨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루소가 에밀 책을 써서 그 책이 출판됐다는 얘기를 듣고는 그 책을 구하기 위해서 원래의 산책길에서 벗어났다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일정한 길을 일정하게 사색을 하면서 걷는 철학가의 산책이죠. 그죠? 키엘케고르도 철학가죠. 그죠? 매일 걸어서 웰빙에 도달하고 걸어서 모든 질병으로부터 벗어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항상 걷는 게 가장 좋은 사람을 향해서 걸어가는 것처럼 이런 기분으로 걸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에도 산책길에서 쓰러져 가지고 42세의 나이에 생을 마감한 그런 철학가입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라고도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자연예찬론가, 작가, 실천적 철학가, 환경운동의 아버지로 이렇게 불리죠. 1845년 3월에 월든 호수 근처에 오두막을 짓고 아주 원시 생활 그대로 한 겁니다. 2년 동안 모든 걸 자급자족하면서 나중에 이제 책으로 출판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산책이라는 책을 이런 제목으로 처음 출판한 사람이죠. 그래서 걷기에 대한 최초의 철학 개론서다, 이렇게 이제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걷는 동안 명상을 하고, 그럼 자연과 대화를 하면서, 그죠? 그럼 자연은 자기에게 엄청난 걸 많이 준다는 거죠. 하루에 3시간에서 5시간. 그렇게 해서 이제 위대한 여행가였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숲과 퀘벡, 뉴햄프셔를 몇 차례나 걸어서 도보로 여행을 했다, 이런 게 있습니다. 니체도 이제 철학가인데 이 사람도 뭐 걷는 걸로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심한 그 바젤 대학에 문헌학 교수로 임용이 됐는데 두통이 심해가지고 1년 동안 휴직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치료 방법으로 이제 걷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걸 걷고 자연과 자신과의 대화를 하고 하루 6시간씩 레만 호숫가에 산책을 했습니다. 그래서 1879년부터 한 10년 동안 1889년보다는 계속 산과 바다를 산책을 하고 최고의 건강이 됐습니다. 알프스산의 질스마리아라는 지역을 이제 마을로 삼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산책을 하면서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영혼 회귀, 이런 그 유명한 철학서적들이 산책을 하면서 얻은 영감을 책으로 남긴 겁니다. 그때는 또 하루에 10시간씩 걸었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아주 뭐 산책 매니아죠. 그죠? 걸으면서 사유하고 사유하면서 걷고, 그죠? 뭐 글쓰기는 가벼운 휴식, 글쓰기가 오히려 가벼운 휴식이 되고, 그죠? 그래서 걸으면서 여러 가지 영감을 얻고 철학적인 아이디어를 얻었던 그런 철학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니체는 글이라는 게 발에 대한 찬사를 의미하는 겁니다. 손으로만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자기는 발로 글을 쓴다는 거죠. 그죠? 발로.
걸으면서 아이디어를 얻기 때문에 자기는 발로 글을 쓰는 사람이다, 이런 표현을 남겼습니다. 워즈워드도 아주 유명한 낭만주의 시인인데요. 아주 긴 거리를 산책하는 건 그 원조가 이 워즈워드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두 다리를 철학이나 문학을 위해서 사용한 최초의 인물이다, 이런 평을 듣고 있습니다. 영국의 호수 지역을 걷고 프랑스 전역, 알프스도 걸어서 넘고 이 모든 산책의 경험을 시의 소재로 삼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 조용한 오솔길을 걸었네. 내 몸은 평온 속에서 마셨지. 잠의 고요함과도 같은 재생을, 그러나 훨씬 더 푸근한 내 위와 앞뒤, 그리고 내 주변의 모든 것을, 이런 식으로 걸으면서 걸으면서 저 빨갛게 되어 있는 게 이제 워즈워드가 걷던 산책길입니다. 프리드리히 횔델린도 이 사람도 뭐 계속 걷는 거죠. 그죠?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걷는다는 것, 그건 단지 하늘을 내 머리 위에 두는 것일 뿐 아니라 얼마 지나지 않아서는 내 주변에 두는 것이기도 하다. 걷는 사람은 사물이 얼마나 단순한 걸 알게 되고, 결국 이제 그게 단순한 현존의 단순한 반향이 된다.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걷는 거, 나무 그늘, 햇빛 속, 자연 속이죠. 여기서 길은 교회를 향해 간다. 걸으면서 이제 이런 시를 썼습니다. 자기 발걸음의 유일한 주인이고, 그렇지만 삶을 사랑하여 그거를 재어보는 여행자. 그 여행자의 길은 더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 미완성 찬가, 이런 게 이제 다 여행을 하면서 이런 시들을 썼던 사람입니다. 셸레라는 사람은 독일의 철학자인데, 이 사람은 산책의 기술, 이런 책을 이제 펴냈습니다. 그래서 산책은 자기의 팔다리와 영혼을 억압에서 해방시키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몸을 이완시키기도 하고 정신을 즐겁게 하기도 하고, 이 산책의 예술을 예찬하는 다죠. 그걸 이제 산책의 기술이라는 책으로 이렇게 썼습니다. 랭보, 이 사람도 뭐 천재 시인이죠. 뭐 이 사람은 하도 걷는 걸 좋아해서 바람 구두를 신는 인간이라는 이런 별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항상 나는 그저 걸어다니는 인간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일생 동안 일생 동안 산책을 하고 산책을 하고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걸으면서 저런 시를 남기죠. 그죠? 랭보는 몇 날, 며칠 동안 황금빛 속을 걸었다. 밤이 되면 별들을 지붕 삼아 길가에서 잠을 자기도 했다. 내 여인숙은 큰 곰자리에 있었네. 하늘에 뜨는 내 별들은 옷깃에 살짝 스치는 소리를 내곤 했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속 이제 걸었던 사람입니다.
간디인데요. 뭐 정치가 민족운동 지도자죠. 비폭력주의자. 마하트마 간디인데, 마하트마란 말은 위대한 영혼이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시민 불복종 운동, 소금세에 대한 반항, 이런 걸 할 때 이제 무조건 이제 걷는 거죠. 반항, 자기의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걷는 거죠. 그죠? 아래쪽에 있는 저 조각이 이제 간디가 시민들하고 같이 걷는 장면을 저렇게 남아 있습니다. 걸어라, 바닥까지 걸어라. 그리고 소금을 모아라. 소금 세금이 너무 지나치니까 그걸 불복종하기 위해서 걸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티아그라라는 게 소금 행진을 시작하기로 결심한 저게 사티아그라라는 이런 단어로 남아 있습니다. 평생 걸었죠, 그죠? 그리고 물론 개인적으로도 탁월한 건강을 유지한다고 믿었고 끝까지 걷고, 비유적으로 표현한다면은 마음의 고통 속에서 자유를 누렸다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걸핏하면 걷는 거예요. 단식을 하거나 아니면 걷거나, 그죠? 걷거나 겁니다. 그래서 1940년대 말에 영국이 이제 인도 식민지 포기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힌두교하고 이슬람교가 갈등을 일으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또 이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간디는 걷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팡이를 들고 걷기 시작을 했습니다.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양교 성전을 함께 암송하면서 힌두교와 이슬람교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했습니다. 또 걸을 때는 타구르의 시, 인도의 아주 유명한 시인이죠. 그 노벨 문학상을 받은 시인입니다. 그 시를 암송하면서 걷고, 1947년 8월에 독립 선포가 됐는데 갈등은 해결되지 않고 그랬습니다. 결국은 그 다음에 1월 30일에 광신교도, 힌두교도에 의해서 암살을 당한 이런 이제 비극을 맞았던 그런 뭐 성인, 여기 가까운 사람이었죠. 요건 아까 아마 슬라이드가 조금 잘못 들어갔네요. 여기 아마 랭보, 아까 얘기했던 랭보 뒤로 와야 되는데 지금 좀 바뀌었습니다. 어쨌든 마지막에 그 걷다가 이제 나중에 다리를 절단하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 의족을 기다리고 있다. 의족이 나는 빨리 의족이 왜냐하면 걷기 위해서, 걷기 위해서. 이래가지고 결국 이제 나중에 11월 10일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생 동안 이제 걸었던 그런 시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은 진화 과정에서, 그죠? 인간이 직립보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뇌의 발달, 사회의 체계, 사회성, 그 다음에 진화 이런 게 크게 일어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그게 굉장히 독보적인 진화였다. 이렇게 이제 인간에 있어서 이런 말씀 드릴 수가 있고, 그 비슷한 과정이 한 개인이 나서 크는 과정에서도 그 비슷한 과정을 밟게 됩니다. 아이들이 기다가 걷기 시작하면서 뇌의 발달이 급격하게 일어나고 사고체계가 발달하게 되고 사회성이 발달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엄청난 발달을 이루게 되죠. 그래서 인간의 발달 과정과 진화 과정이 아주 유사한 것. 그래서 개체 발생은 계통 발생을 되풀이한다. 이 가설이 부분적으로는 맞는 부분이 이 걷는 과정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쭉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체적인 면, 정신적인 면, 사회적인 면 이런 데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영적인 면은 내용도 좀 많고 그래서 따로 따로 나눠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결국은 종교나 문학과 철학 주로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여기에 종사하는 분야들이었죠. 그죠? 이런 부분들이 다 걷는 걸 통해 가지고 자기의 학문세계, 예술세계를 더 깊게 했다는 이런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걷는다는 게 영적인 면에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신체, 정신, 사회, 영적인 면, 인간을 이루고 있는 모든 구조적인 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런 거죠. 그죠? 그래서 열심히 걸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절대적인 원칙은 있는 게 아니고 기본적인 자세는 갖추면서 자기의 상황에 맞게 시간, 그 다음에 장소, 그 다음에 뭐 속도 이런 건 자신에 맞게 하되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하신다는 겁니다. 그죠? 꾸준히. 꾸준히 하면은 상당히 이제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도 여러 가지 면에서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